천구백구십육 년 대입부터 농어촌 활성화를 위해 대학 정원 외로 선발하는 농어촌 특별전형이 도입되었다. 농어촌 특별전형 지원 자격은 학생 본인 및 부모가 농어촌 소재지에서 중학교부터 고등학교 졸업까지 교육과정을 이수하거나 농어촌 지역에 거주하는 경우이다. 그러나 일부 대학에서는 학생 본인 및 부모가 함께 거주하는 경우에만 지원 자격으로 인정하므로 지원하고자 하는 대학의 농어촌 전형 지원 자격을 우선 확인하는 것이 필수다. 대부분의 대학에서는 농어촌 특별전형에 수능 최저 학력 기준을 적용하지 않는다. 수능 최저 충족률은 타 전형에 비해 높지 않아 합격 가능성은 낮지 않은 편이다. 농어촌 지역 학생들은 수시 원서 접수 시 농어촌 전형과 일반 전형을 놓고 고민을 하게 되는데, 최상위권 대학의 경우 고스펙 농어촌 학생이 지원하기 때문에 일반 전형과 비슷한 합격선을 나타내며 중하위권이나 지방으로 내려갈수록 농어촌 전형의 합격선이 일반 전형에 비해 낮게 나타나는 경향이 있다. 농어촌 특별 전형은 법정 모집 비율이 사 퍼센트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수시로 선발하지 못한 농어촌 학생을 미충원으로 정시에 선발한다. 더불어 농어촌 특별 전형은 모집 인원이 일에서 세 명 이내인 경우가 대다수이기 때문에 수시 육 회를 모두 농어촌 특별 전형으로 지원하는 것은 바람직한 지원 전략이 아니다.